우리가 이사야 7번째 시간으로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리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위에 2장 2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인생은 그 호흡이 코에 있다 하시면서 코끝에 호흡이 끝나면 끝나는 그렇게 유한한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러셨어요. 그리고 오늘 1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만군의 여호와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성경에는 여호와의 이름을 만군의 여호와로 표현하시는 곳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만군의 여호와라고 표현하실 때는 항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전쟁하실 때, 대적과 전쟁하시기 위해 만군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런 표현을 많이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대적들과 싸우셔서 그들을 이기시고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실 때 만군의 여호와라고 표현하시는데, 그와 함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라고 표현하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대적이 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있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고 그들을 깨끗게 만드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대적하신다. 그런 의미에서 만군의 여호와라고 표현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사야 1장에서도 이사야 1장 25절에 내가 또 내 손을 네게 돌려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으며 녹여 청결하게 하며 네 혼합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할 때 그 의지하던 모든 양식과 물을 하나님께서 끊어버리신다, 제하여 버리신다. 오늘 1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들이 의지하던 모든 양식 그리고 의지하던 모든 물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육신적인 양식만을 표현하진 않겠죠. 밥이나 빵이나 그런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의지하던 모든 양식, 가을이 되면 책을 읽고 책이 마음의 양식이다 그렇게 표현하는 양식인 것처럼 그들의 영적인 어떤 그 무엇, 아니면 지식적인 것, 아니면 그 어떤 것, 사람들마다 자신들의 양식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끊어버리시며 사람들마다 자신들의 물이라고 생각하는 자신의 영혼의 갈증이나 아니면 자신의 그 어떤 것을 채우기 위한 물들도 있을 거예요. 그 모든 물들을 다 끊어버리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을 의지하게 되는 그 무엇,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다 끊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2절에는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3절 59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숙한 요술자들을 전부 그들에게서 끊어버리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에 그들이 마음을 두고 의지하였던 모든 것들이 다 끊어지게 만들어서 그들로 하여금 뭐하게 하는가 하면 그동안 자신의 양식이라 생각하고 자신의 물이라 생각하며 자신들을 보호하고 지키며 자신들의 이 재판관과 선지자들은 자신들의 어떤 앞날을 이야기해주고 그렇게 자신들을 위로해주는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끊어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한순간에 공허해지겠죠. 자신이 의지하던 모든 것들이 날아가 버리고 나니까 허무해지고 공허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경험을 이스라엘에게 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모든 것들을 다 허락하셨는데 그들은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들에 집중하고 그것을 의지해버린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서 이 모든 것을 빼앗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신명기 8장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인 줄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해 오셨던 거였구나. 하나님이 이것을 끊어버리시면 우리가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었구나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것들이 끊어지면 이런 것들을 더 갈망하게 되고 이런 것들을 더 찾게 된다는 거예요. 카일 아이들먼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거짓 신들의 전쟁에 보면 오늘 본문에 이렇게 1절, 2절, 3절에 나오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던 모든 것들을 거짓 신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자리에다가 그것들을 올려놓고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이것들에게 돌리고 있는 이 모든 상태를 그들이 우상 숭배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그 우상들을 다 제거해 버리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다른 것에 돌리고 있으니까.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냥 두고 보시지 않는 거예요.
그런 그들이 하나님이 그들의 모든 의지하던 것들을 제거해 버렸을 때 그들의 모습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비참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공허해진다. 그리고 나라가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여기 표현이 참 재밌어요. 소년들로 고관을 삼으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아이들로 그들을 다스리게 한다. 나라를 다스리고 지도하며 나라를 이끌어가야 될 사람들을 소년과 아이를 세우신다 그랬어요. 소년과 아이들의 특징은 굉장히 이기적이고 그리고 경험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거죠. 분명히 나라의 고관들은 경험이 풍부해야 하고 지식이 풍부해야 되고 여러 가지 면에서 부족한 것이 없이 가득히 채워져 있는 사람들이어야 백성들을 이끌고 리더가 될 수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소년처럼 아이처럼 어리석고 굉장히 일천한 사람들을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라가 당연히 혼란스러워지겠죠. 12절에도 보면 우리 12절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내 백성이여 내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며 네가 다닐 길을 어지럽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버리시겠다는 거예요. 백성들을 이끌어야 될 사람들은 아이가 아니고 건강한 어른이어야 하고, 그들을 다스리는 자들은 여인들이라 하는 말은 여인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라 빗대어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연약한 사람처럼 갈피를 잡지 못하고 백성들을 리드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 인하해서 그들이 뭐예요? 그들이 가야 할 길이 어지러워진다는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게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나라를 이렇게, 이스라엘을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으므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함으로. 그래서 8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혼란스럽게, 그리고 이스라엘 리더들을 아이와 소년과 여자들로 하여금 이스라엘이 완전히 혼란한 상태에 빠지게 만들어버리신 이유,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떠났기 때문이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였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머릿속이 마음속이 온갖 것으로 가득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으로 가득하여 있는 상태.
그러다 보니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어떻게 했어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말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헐뜯고 무너뜨리는 말이요. 그들의 행위 또한 마찬가지죠. 말과 행위가 하나님을 떠나 있으니 주님께서도 마가복음 7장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 속에 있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그러셨어요. 사람의 마음속에 온갖 악한 것들이 가득하니까 그 악한 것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들은 당연히 악하겠지요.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셔서 이렇게 만들어버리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잘못되었으니 돌이켜라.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라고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셨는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1장에서 나귀는 그 구유를 알고 소는 그 주인을 알며 근데 너희들은 왜 너희 아버지를 모르느냐라고 말씀하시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한 것이 없도록 매를 맞은 것뿐인데 얼마나 더 맞으려고 더 그러느냐 하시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신 것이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되어버리니까 그들의 피부로 고통과 괴로움을 느끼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라도 지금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언어와 행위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으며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비참한 것인지를 피부로 체감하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아무리 이야기해도 못 알아먹으니까 직접 하나님께서 몽둥이를 드시는 거예요. 그때까지 가면 정말로 비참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예루살렘이 거기까지 간 거예요. 이런 영적인 하나님의 원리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의지하던 모든 양식과 모든 물을 다 끊어버리고 용사들도 재판관도 선지자도 50부장 귀인들도 전부 다 끊어버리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경제적으로 무엇인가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우리의 리더로 뽑자. 소년과 아이를 세워놓으니까 소년과 아이가 세워져서 나이가 혼란스러우니까 더 이렇게 이런 것들에 능통한 사람들을 뽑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것이 문제가 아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보다 더 나은 자들을 세워놓자. 이것보다 더 강력한 자들을 세워놓자. 하나님께서 자연을 통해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계시고 하나님이 쓰나미를 통해서 말씀하시니까 나중엔 어떻게 해요? 쓰나미를 막을 수 있는 어떤 방비를 대체하자.
쓰나미를 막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을 강구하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이 일어나는 원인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언어와 행위로 거역하였기 때문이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였기 때문이라. 하나님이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뭐하게 하세요? 하나님께 돌아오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돌아오기보다는 인간적인 방법을 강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본문의 1절부터 12절까지 예루살렘의 이런 혼란스럽고 나라가 멸망해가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보여주시는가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최우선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최우선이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나라가 왜 이렇게 되었느냐? 엄청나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경제가 왜 이렇게 되었느냐? 엄청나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운 이 모습 속에서 다른 무엇을 의지하거나 다른 무엇으로 대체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길과 행위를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 그럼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것을 인지하지 못해요. 오히려 그것보다 더 강력한 누군가를 세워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더 혼란스럽고 더 고통스럽고 더 괴로운 길로 빠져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교회들에게, 우리들에게 깨어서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회복시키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 이런 문제들이 찾아왔을 때, 우리 가정에 이런 문제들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